사람은 누구에게나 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날마다 이 문제는 늘 계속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제가 계속해서 또 새로 생겨나고, 한 가지가 또 해결됐다 싶으면 또 다른 문제가 도사리고 있다가 그것이 또 자라 올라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염려는 우리가 이것을 헤아려 보면 수십 가지가 되는, 누구에게나 이 차도운 어머니 배에서 태어난 갓 잉태해서 출산한 아이한테도 문제는 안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의 짧은 인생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린 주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어떻게 하면 세상 모든 환난과 근심과 걱정을 이길 수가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오늘 흔쾌히 우리에게 한 가지 답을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두 개의 세계가 있습니다. 육의 세계가 있고 영의 세계가 있습니다. 육의 세계는 보이는 세계이고 영의 세계는 보이지가 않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늘 육신의 눈을 뜨고 살면서 보이는 세계만 향해서 여러 가지로 치우치면서 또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 낭떠러지였습니다. 더 이상 길이 없는 이것이 인생의 마지막 종점인지 모릅니다. 우린 육의 세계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시적인 세계입니다. 영의 세계는 영원한 세계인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의 세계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렇게 저는 재차 반문하겠습니다. 귀신을 인정하십니까? 현대의학도 귀신을 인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신병원에 가면 신경쇠약으로 오는 정신이상자도 있겠고 귀신한테 잡혀서 그리고 정신이상이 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공기를 보여달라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바람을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분명 영의 세계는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육신이 영혼이 빠져나가면 바로 썩어버립니다. 영혼이 빠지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 육신은 부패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혼의 문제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빠져나오면 바로 썩어지는 이 육신을 위해서 늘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 삼 서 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기를 간절히 간구한다 했습니다. 영혼이 잘돼야 범사가 잘되는데, 다시 말해서 육을 지배하는 것은 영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로 육신이 영혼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배되지 않습니다.
오늘 영적 세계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늘나라에서 계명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타락한 천사가 있었습니다. 이 타락한 천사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이 천사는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히브리서 일 장 칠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들입니다. 그런데 창조주를 향하여 대적을 합니다. 그 대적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보좌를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계명성이라는 이름을 가진 타락한 천사가 하나님께 반역을 하다가 땅으로 내쫓겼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쫓아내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땅으로 내쫓긴 이 타락한 천사 사단 마귀가 됩니다. 이 사단 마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이 사단 마귀의 본성은 끝없이 끝없이 높아지고 싶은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쫓겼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 다시 올라가서 하나님 무별 위에 자신의 자리를 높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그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성경을 옮겨가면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칠 절 말씀에는 이 타락한 천사를 가리켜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합니다. 교만한 자라고 했습니다. 교만한 자. 타락한 천사가 이 땅을 내려오면서 사단 마귀가 된 이 타락한 천사 악한 영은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교만의 씨를 뿌려버렸습니다. 각 사람 마음속에 교만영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하나님 싫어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교만한 자들입니다. 바로 이 자가 누구입니까? 사단 마귀의 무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 타락한 천사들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 말씀을 소개합니다. 유다서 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이 천사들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이라고 말씀합니다. 훗날에 흑암에다가 집어넣겠다고 말씀합니다. 흑암은 지옥을 말합니다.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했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기 본연의 자리 분수를 모르고 자기 주어진 자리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자리를 떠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는 것입니다.
땅으로 내려온 이 타락한 천사, 악한 영, 이 악령, 사탄 마귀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에덴 동산에 나타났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뱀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뱀을 가리켜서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뱀, 이 옛뱀은 에덴 동산의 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 사단 마귀 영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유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나타난 이 뱀은 아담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먹도록 권유를 했습니다. 이렇게 접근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이렇게 말을 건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뱀의 영을 가진, 특히나 이단 영 가진 자들과 말을 섞지 마십시오. 섞다 보면 그 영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아담 하와가 이 선악과를 먹습니다. 먹게 된 동기가 한마디로 이 한마디 사실 때문에 먹게 됩니다. 뱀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이 말이 먹어버렸습니다. 말을 주고 보다 보니 이 사단 마귀한테 있는 그 영적인 것들이 들어갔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높아지고 싶습니다. 어디까지? 하나님 자리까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이 먹었습니다. 끝없이 끝없이 높아지기를 원하는 오늘 이 사단 마귀의 이 모습이 어쩌면 이 시대의 모습에 갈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끝없이 끝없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경쟁하고 있습니다. 높아지기 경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높아질까? 여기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오늘 이 내용 속에 놀라운 비밀이 하나 소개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장면은 바꿔져서 하나님께서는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이라는 곳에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구원하실 때 한 지도자를 세우시는데 그 지도자가 모세라는 지도자입니다. 애굽이란 말은 검다는 뜻입니다. 검은 도시, 흑암의 도시, 이곳에 지휘, 통솔, 그리고 다스린 자가 하나 있는데 바로왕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애굽은 오늘날 이집트를 말합니다. 이집트의 파라오, 그가 이 애굽을 검은 도시를 다스리는 왕이 바로 이 바로라는 자입니다.
이 바로한테 하나님께서는 보내십니다. 모세라는 사람을 세우셔서 이 바로한테 보내가지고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하던 하나님 백성들을 그들을 구원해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가장 먼저 모세를 부르시면서 한 사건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출애굽기 사 장 사 절에 말씀하시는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물으셨을 때 지팡이입니다. 그랬더니 그 지팡이 땅에 던져라. 땅에 던졌더니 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뱀 꼬리 잡아라. 꼬리 잡으면 물려 죽습니다. 모세는 이 사막에서 사십 년을 생활한 사람입니다. 이 사막의 뱀이 얼마나 독성이 강한지를 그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막의 뱀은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도 저 중동 사막에는 모래바닥 속에 숨어 살고 있는 이 뱀 중에 가장 독성이 강한 뱀한테 물리면 삼십 초 안에 사람이 즉사한다고 합니다. 모세가 피했습니다. 뱀이 무서워서 피했더니 하나님께서는 전혀 상식 밖의 말씀을 합니다. 뱀꼬리 잡아라. 뱀꼬리 잡으면 물려 죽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왜 가장 먼저 바로 왕에게 모세를 보내시면서 뱀을 보여주시면서 뱀꼬리를 잡으라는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영상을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집트 바로 왕의 왕관인데 정면에 뱀이 달려 있습니다. 사탄을 숭배하는 자입니다. 왕이 쓰고 있는 그 왕관이 뱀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탄의 숭배자가 이 파라오 왕, 당시 바로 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모세에게 가장 먼저 뱀꼬리 잡으라고 말씀하실까요? 사탄 마귀를 상징하는 이 파라오 왕, 이 자는 뱀을 숭배하는 사탄의 숭배자인데 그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내가 너한테 뱀꼬리에 지나지 않는 그러한 자로 너에게는 보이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는 보잘것없는 것이야. 뱀의 입에 독이 있어도 꼬리에 지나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실 때에 그들은 무시무시한 사탄의 숭배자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런 뱀꼬리에 지나지 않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 능력을 누구에게 주셨느냐면 모세에게 주시게 됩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찢지 않습니다. 삼켜버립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마귀가 두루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사탄 마귀는 살아있는 영혼들을 사냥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는 영혼들이, 산 영혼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 안에 있습니다. 예수 밖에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 들어온 사람만 하나님께 구원하신다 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을, 이단들은 불신자들을 전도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오는 건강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접근해서 유혹을 합니다. 비진리를 진리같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혈안이 되어서 영혼 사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 사탄 마귀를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도둑이라고 했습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게 만들었던 이 사탄 마귀는 영혼을 도둑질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도둑은 죽이는 것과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 사탄 마귀는 목적이 죽이는 것과 망하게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모세 시대의 바로 왕, 이 뱀을 숭배하는 사탄의 숭배자가 그 나라에 수많은 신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같은 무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대표적인 예가 열 가지 모세 시대에 내리신 하나님의 재앙입니다. 나일 강물을 피로 되게 하시고 메뚜기 재앙, 흑암 재앙, 그리고 심지어 몸에 있는, 사람 몸에 있는 이, 이것까지도 신으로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내가 애굽의 모든 신들을 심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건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두 가지를 이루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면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셨고, 또 하나는 십자가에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시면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단 마귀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두 가지를 이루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 내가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십자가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는 구원하시고 사단 마귀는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십자가이며 마귀에게는 심판의 십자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이 험한 세상에서 사탄 마귀의 악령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시시각각으로 계속해서 도전하는 이 사탄 마귀의 온갖 시련, 시험, 질병, 질병은 전부가 이 귀신이 갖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영적으로는 질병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여러 가지 사탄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는 방법은 마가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 귀신이 있습니다. 이 군대 귀신은 마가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원어에는 레기온입니다. 레기온이란 이 말은 삼천 명에서 육천 명을 계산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디서 사용됐냐면 로마 시대 때 로마 군병을 이야기할 때 군단 병력을 삼천 명에서 육천 명을 계산할 때 레기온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군대 귀신이라 한 말은 삼천 마리에서 육천 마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군단 귀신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은 이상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군대 귀신이 멀리서, 이 멀리서 말하는 까마득한 곳에서 예수를 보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달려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절합니다. 누가 앞에? 예수님 앞에. 한두 마리가 아니라 레기온이 엎드려 절합니다. 삼천에서 육천 마리 귀신이 엎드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 아들 예수여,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이 장면에서 우리 주님은 말씀 한마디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들을 괴롭힌 적 없습니다. 그런데 귀신들은 멀리서 예수님만 보아도 레기온 군대 귀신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보는 것만으로도 괴롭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달려왔습니다. 절했습니다. 이 성경에 절했다는 이 의미 속에는 원어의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귀신들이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두 마리가 아닌 레기온 군대가. 그런데 예수님 보는 것만으로도 자신들은 괴로워서 고통스러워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군대 귀신이 할지라도 멀리서 보는 것만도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가까이 오면 자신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와서 오히려 엎드려 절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모십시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원수마귀는 가까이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어떻게 모셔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머릿속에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까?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분을 내어도, 이 말씀 무슨 말이냐면 혈기가 나고 화가 나더라도 분이 일어나더라도 죄를 짓지 마라. 그리고 분을 내어도 해가 지도록 그 분을 품지 말라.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로 틈을 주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말씀을 보게 되면 언제 마귀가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가냐면 소리 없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것은 내가 화를 낼 때, 분을 품을 때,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라. 화목관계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틈을 주지 마라. 그 틈을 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분을 낼 때, 혈기 내는 순간에 마귀가 그 틈을 노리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모든 사람이 들을 때 은혜가 되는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귀가 틈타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성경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한번 자가 진단을 한번 해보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여러 사람과 둘러앉아서 남을 흉을 보았습니다. 비판하고 헐뜯었습니다. 계속해서 부정적인 소리 계속했습니다. 혈기를 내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왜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성령께서 근심하시는 겁니다. 성령을 내가 근심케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을 칭찬하면 마음이 평안한데 남을 헐뜯고 나면 항상 마음이 어딘가 허전하고 남는 건 죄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길가 신앙이 있는데 성경이 이렇게 강조합니다. 말씀을 들으나 마귀가 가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그 마음에서 하나님 말씀 빼앗는 것이요. 말씀을 어느 자리에 들어도 마음이 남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길가 신앙이니까.
오늘 말씀을 듣고 나가면서도 이 말씀의 제목도 나가는 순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누가 낚아챘나요? 마귀가 낚아채버렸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들으면 어떤 축복이 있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구원이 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실 때에. 그런데 믿어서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사탄 마귀가 그것을 빼앗아갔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귀신의 정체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단 마귀와 귀신은 같은 무리입니다. 그런데 귀신이 어떤 사람 몸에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무엇을 찾으러 다니냐면 물 없는 곳으로 쉴 곳을 구하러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귀신이 찾는 곳이 어디냐면 물이 없는 곳이에요. 근데 어디서 나왔습니까? 사람 몸에서 나왔습니다. 그 사람 몸에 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은 물 없는 곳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할 거예요? 우선 내 마음은 메마르지 않습니까? 논바닥이 쩍쩍 갈라졌듯이 물 한 방울도 없어요. 귀신이 가장 좋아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황무지에는 여우가 있다 그랬습니다. 여우. 악한 영들이 뛰어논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속에 있는 내 몸속에 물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니 이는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물을 상징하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할 때는 귀신은 쫓겨나가 버립니다. 오늘 이 현장이 그 현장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그러므로 귀신이 쫓겨나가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기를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했습니다. 내 마음에 주여 성령 충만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마음을 괴롭히는 근심, 걱정, 염려가 다 떠나가는 성령 충만한 우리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성령이 와 계셔야 되는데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너희 마음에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성령님이 내 마음에 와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와 계시면 내 마음에 누구를 모셔드려야 되는데 성령님이 계신 곳에는 반드시 이분이 계십니다. 누가 계실까요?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 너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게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셔드리라는 것입니다. 내 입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제 마음에 함께하고 계시고 주님은 나와 동행하심을 나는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모시고 제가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현장의 그 축복의 현장인 것을 믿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이 뱀이, 거대한 뱀이 있는데 리워야단이라는 뱀입니다. 성경에 이 거대한 뱀인데 이것이 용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디에 있냐면 바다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리워야단, 이 뱀, 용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죽이리라. 근데 바다에 속에 있는데 장면이 바꿔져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갔어요. 지금 이 바다 밑에 누가 있어요? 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바다 밑에 누가 있어요? 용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사단 마귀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 위에 주님이 딛고 계신 것은 뭘 말합니까? 말씀대로 한다면 물속에 있는 뱀을 밟고 계신다는 거예요. 용을 밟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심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 물 위를 걸어오실 때 베드로도 걸었어요. 주님 오라고 하시니까. 이 베드로가 오늘 이 현장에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단순하게 물 위를 걷는 것이 이 기적 사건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뱀을 밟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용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마치 모세에게 능력 주실 때 뱀꼬리 잡는 능력, 바로왕이 아무리 강해도 그럼 뱀꼬리에 지나지가 않아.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지를 믿으십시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 주님께서 이기셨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오늘 여러분 주님 안에 계십니다. 아무 근심하지 마시고 우리 주님이 다 이기셨습니다. 나는 그 길만 따라가면 됩니다. 오늘 또 범사위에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